마태복음 16장 1절로 12절까지의 말씀 우리 같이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가시니라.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근거로 해서 본질을 바라봅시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본질을 바라봅시다. 우리는 하나님께 표적을 구할 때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뜻을 묻거나 또 어느 길로 가야 할지 이 방향을 묻기 위해서 하나님께 표적을 구할 때가 있습니다. 어느 날 이 하란에 살고 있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게 되었습니다. 창세기 12장 1절 말씀입니다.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 말씀을 들었던 아브라함, 그 즉시로 순종하게 되었는데요. 이 짐을 챙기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밤새도록 짐을 다 챙겨서 이제 떠날 준비를 다 마쳤는데 정작 가야 할 곳을 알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명령하셨던 것은 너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가나안 땅으로 가라라고 말씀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것은 너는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내가 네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라고 말씀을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살고 있었던 이 하란 땅에서 가나안 땅에서 첫 제단을 쌓았던 세겜까지의 거리가 약 700km 정도 된다고 합니다. 서울에서 부산까지의 거리가 325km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즉, 이 하란에서 세겜까지 갔다는 그 거리는 서울에서 부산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부산에서 서울로 올라와서 서울에서 다시 용인까지 내려갔던 그 거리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어떻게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가라고 예비하셨던 그 가나안 땅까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잘 갈 수 있었던 것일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기도하며 표적을 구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이제 갈 준비가 다 되었습니다. 하나님, 어디로 가야 할까요? 동으로 가야 합니까? 서로 가야 합니까? 남으로 가야 합니까? 북으로 가야 합니까? 이와 같이 기도하며 표적을 구하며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가 갈 길을 알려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길을 가고 있습니다. 이제 또 갈림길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그때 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기도를 하면서 표적을 구하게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 오른쪽으로 가야 합니까? 왼쪽으로 가야 합니까? 이와 같이 표적을 구하며 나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알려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표적을 구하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며 표적을 구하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사사 기드온이 이제 300명의 용사를 이끌고 미디안과 이제 싸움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그때 이 싸움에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지 승리를 안겨주시는지 그 뜻을 분별하기 위해서 기드온이 하나님께 표적을 구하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사사기 6장 36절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기드온이 하나님께 여쭈되 주께서 이미 말씀하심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려거든 보소서, 내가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 두리니 만일 이슬이 양털에만 있고 주변 땅은 마르면 주께서 이 말씀하심 같이 내 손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실 줄을 내가 알겠나이다 하였더니 그대로 된지라. 이튿날 기드온이 일찍 일어나서 양털을 가져다가 그 양털에서 이슬을 짜니 물이 그릇에 가득하였더라.
이와 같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나아갈 때, 표적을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뜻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이 일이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인가, 이것을 확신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표적을 구할 때가 있습니다. 어느 날 히스기야가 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히스기야가 아프다는 소식을 들었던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히스기야를 병문안하게 되었는데요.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이사야 선지자에게 임하게 되었습니다. 그 말씀을 이 히스기야에게 전하게 되었는데요. 열왕기하 20장 1절 말씀입니다. 그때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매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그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야훼의 말씀이 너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청천벽력과 같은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이제 죽게 되었다고 그 이야기를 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때 히스기야가 얼마나 두렵고 낙심이 들어왔을까요? 그는 얼굴 낯을 벽을 향해 돌리고 하나님께 간절하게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이사야 선지자에게 임하게 되었는데요. 이사야 선지자는 즉시로 히스기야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살겠고 3일 만에 성전에 올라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의 생명은 15년의 생명이 늘어나게 될 것입니다. 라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 이야기를 들었던 히스기야 얼마나 기뻤을까요? 하지만 이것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인지 분별하기 위해서 이사야에게 표적을 보여달라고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열왕기하 20장 8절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스기야가 이사야에게 이르되 야훼께서 나를 낫게 하시고 3일 만에 야훼의 성전에 올라가게 하실 무슨 징조가 있나이까 하니, 이사야가 이르되 야훼께서 하신 말씀을 응하게 하실 일에 대하여 야훼께로부터 왕에게 한 징표가 이 말이이다. 해 그림자가 10도 나아갈 것이니까 혹 10도 물러가게 할 것이니까 하니, 히스기야가 대답하되 그림자가 10도 나아가기는 쉬우나 그리할 것이 아니라 10도 뒤를 물러가게 할 것이니라 하니라. 선지자 이사야가 야훼께 간구하매 아하스의 시계 위에 나아갔던 해 그림자를 10도 뒤로 물러가게 하셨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불안에 떠는 히스기야에게 표적을 보여주시면서 그를 안심시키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주시면서 당신의 뜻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주의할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표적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는 분별할 수 있으나 이 표적을 통해서 없었던 믿음이 생겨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이것이 진짜 하나님의 뜻이구나, 이 표적을 분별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어느 마을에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그 부자는 자색 옷을 입고 고운 베옷을 입으며 호화호식을 하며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그곳에는 거지 나사로도 함께 살고 있었는데요. 그는 거지로 태어나서 너무나도 힘겨운 삶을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던 그들의 시간들이 다 지나고 나서 그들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이 거지 나사로는 천사들에게 들림을 받아서 아브라함 품에 안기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부자는 죽음을 맞이하고 나서 음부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고통 가운데 부르짖 삶을 살아갔을 때 그가 눈을 들었을 때 저 멀리에서 아브라함 품에 안겨있는 나사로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 부자는 아브라함에게 청을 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16장 27절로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르되 그러면 아버지여 구하노니 나사로를 내 아버지의 집에 보내소서. 내 형제 다섯이 있으니 그들에게 증언하게 하여 그들이 이 고통받는 곳에 오지 않게 하소서. 지금 이 부자는 자신의 어리석음 때문에 음부에서 이 고통을 당하지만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난다면, 그리고 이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다면 자신들의 형제들은 이곳에 오지 않을까 하는 심정으로 아브라함에게 이와 같은 청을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아브라함은 무엇이라고 이야기를 하냐면요, 누가복음 16장 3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르되 모세와 선지자에게 듣지 아니하면 비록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난 자가 있을지라도 권함을 받지 아니하리라 하였다 하시니라. 아무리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난다고 하더라도 그것을 통해서 그들이 회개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 간증입니다. 그때 성경을 가르쳐 주셨던 이 목사님께서, 교수님께서 개척교회 하시면서 있었던 일들을 저희한테 간증했던 적이 있었는데요. 어느 날 친구 아들에게 전화가 걸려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아들인 갑자기 친구가 이 죽음을 맞이하겠다라는 그러한 부고 소식을 알리게 되었는데요. 그때 이 아들은 그 아버지의 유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께서 지병이 있으셔서 침상에 누워 있을 때 그때 이 고향 친구가 목사가 되어서 개척교회를 세웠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아들에게 자신이 죽으면은 그 친구에게 연락해서 나를 위해서 그 장례 예배를 좀 드려달라고 부탁을 하라고 그러한 유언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들었던 이 친구의 그 아들은 그 목사님에게 전화를 해서 장례 예배를 좀 인도해달라고 요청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이야기를 들었던 그 목사님은 즉시로 가서 장례 예배를 인도해 주셨는데요. 그런데 그때 예배를 드릴 때 그 죽었던 친구가 살아나는 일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그때 그 가족들하고 거기에 있던 사람들에게 자신이 보았던 천국과 그리고 예수님을 꼭 믿어야지 천국을 갈 수 있다라는 그러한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믿지 않았던 가족들은 이 예수님을 다시 영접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그 목사님 개척했던 교회에 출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출석을 하게 되었는데 이때 그 친구는 한 달 정도 사시다가 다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소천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아버지가 죽었다 살아난 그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국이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야지 천국에 갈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분명하게 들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가족들은 1년 정도가 지나고 나니까 그들의 믿음이 조금씩 사라지기 시작하더니 결국은 교회를 다시 떠나게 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 표적을 통해서 없었던 믿음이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이것이 진짜 하나님께서 행하셨구나라는 그러한 표적을 바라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자, 마태복음 13장 3절로 8절에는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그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기적이, 표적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표적을 통해서 없었던 믿음이 자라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통해서 이 하나님의 표적을 바라볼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을 살펴보니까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그들은 예수님께 표적을 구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요구하는 표적을 보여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보여줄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왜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요구하는 표적을 보여주지 않으셨던 것일까요? 우리 마태복음 16장 1절 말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이기를 청하니. 지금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표적을 구했던 것이 예수님께서 혹시 메시아가 아닌가 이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표적을 구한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서 표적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동안 수많은 기적들을 통해서 당신이 메시아인 것을 스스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이것을 계속적으로 바라보고 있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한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은 예수님을 올무에 넘어서 넘어뜨릴 수 있을까, 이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표적을 구한 자체가 문제가 되었던 것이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표적을 왜 구했는가, 그것이 문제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고 표적을 구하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가 어떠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표적을 구하는가, 이것이 중요한 문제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자, 이렇게 이 불의하게 표적을 구하고 있는 사두개인, 바리새인들, 예수님께서는 그들 곁을 떠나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순전한 믿음으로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살펴보니까 또 다른 무리에 대해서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바로 제자들인데요. 5절 이하의 말씀을 살펴보니까 이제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아니라 제자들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제자들은 근심에 쌓여 있습니다. 여러분, 왜 그들은 근심에 쌓여 있는 것일까요? 우리 마태복음 16장 5절 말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자, 이전 사건을 살펴보니까 갈릴리 지역에서 떡 7개로 또 떡 7개와 물고기 2마리로 4,000명을 먹이셨던 사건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칠병이어의 사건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들은 지금 그곳에서 떡을 가져오지 못한 것에 대해서 근심하고 걱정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 역시 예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는 것을 그동안 지켜보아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메시아로 바라본 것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의 관심사는 옆에 있는 예수님, 메시아를 바라본 것이 아니라 4,000명을 먹이시고 남은 떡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런 모습을 보시면서 답답했던 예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을 하시는데요. 마태복음 16장 9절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5개로 5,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이며 떡 7개로 4,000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 기억하지 못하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기적의 소산물인 떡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 바라보아야 할 것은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는 그동안 수많은 기적들을 행하셨습니다. 병든 자를 고쳐주셨고요. 또 하늘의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리고 천국 복음을 선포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예수님을 메시아임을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사야 선지자는 성령 강림을 통한 메시아의 소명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61장 1절 말씀입니다. 주 야훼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야훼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제자들은 3년 동안, 3년이라는 긴 시간 동안 예수님과 동고동락하면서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모든 기적과 이사를 다 보고 바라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온전하게 바라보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기적에 관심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우리의 모습은 어떤가요? 우리의 모습 또한 그렇지 않은가요? 자, 우리의 관심은 누가 예수님께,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받았더라, 치유받았더라, 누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더라, 누가 표적을 구했는데 하나님께서 이러한 표적을 보여주셨더라, 우리의 관심이 거기에 가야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목적은 무엇이었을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목적은 12해 동안 혈루병으로 앓고 있었던 여인을 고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가지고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목적이 죽었던 나사로를 살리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단 한 가지인데요. 세상에 있는 모든 죄의 짐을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인해서 다시 부활하심으로 인해서 구원의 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놓치고 산다라면은 예수님을 옆에 놓아두고 빵을 걱정하고 있는 이 제자들과 별반 다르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빵이 아닌 예수님께 집중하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부족한 제자들, 예수님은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처럼 그들 곁을 떠나가지 않으셨습니다. 부족한 그들에게 가르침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6장 11절 말씀입니다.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자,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누룩이라는 것은 이스트라는 효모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효모는 이 빵을 발효하는 데 쓰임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발효가 된다라는 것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은 성질이 변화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즉 사두개인과 바리새인의 누룩을 조심하라는 것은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의 변질되는 것을, 그 초심이 변질된 것을 주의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어떤 사람들인가요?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사람이 바로 바리새인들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두개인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사두개인들은 사독의 후예로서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는 사람들이 바로 사두개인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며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야 하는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 이 거룩한 삶을 살아가야 하는데 그들 마음 가운데 세상이 들어오고 나니까 그들의 마음이 변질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더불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어떻게 하면은 올무에 걸려서 넘어지게 할까, 그것을 궁리하는 것을 바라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인기와 존경, 영광, 그리고 자신들에게 부여졌던 이 권력을 유지하기 위해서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고 예수님을 배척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은 예수님을 모함하며 어떻게 하면은 예수님을 시험해서 그를 넘어뜨릴까 고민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 결과 그들의 열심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들의 열심은 예수님과 더불어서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열심으로 변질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자들은 예수님과 동고동락을 하면서 예수님을 구주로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왜 예수님을 구주로 받아들이지 못했느냐 하면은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그 기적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메시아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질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 살아가면서 이 썩어져 없어질 것에 집중하며 나아간다라면 예수님을 메시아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제자들과 같이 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바라보지 못하는 이 그러한 어리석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인가 예수님을 바라보면서 결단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결단으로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와 같이 고민하고 결단하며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요. 마태복음 25장 21절 말씀입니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아멘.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결코 예수님을 잃어버리지 아니하게 붙들어 주시옵고 오직 주님의 십자가를 마음에 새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본질을 바라보길 원합니다. 우리가 진정 무엇을 위해 살아가야 하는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 순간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번뿐인 인생, 하나님께 쓰임받는 인생이 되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셔서 매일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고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여의도 순복음 분당교회가 성령으로 더욱더 충만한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마지막 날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증거하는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또 우리 교회를 이끌어 나가시는 황선욱 담임 목사님께 성령의 기름이 넘쳐나도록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헌물을 가지고 나온 우리 성도님들 계십니다. 11조 헌금, 건축헌금, 선교헌금, 장학헌금, 1000번째 헌금, 감사헌금, 기타 모든 예물을 올려드린 손길마다 만복의 복을 다하여 주시옵고 귀한 발걸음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새벽을 깨워 예배 올려드린 모든 성도님들 위해 기도합니다. 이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 더욱더 쓰임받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귀한 말씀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우리 조영규 원로 목사님의 빠른 회복을 위해서, 황선욱 담임 목사님의 귀한 사역을 위해서, 또 우리 교회에 파송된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성령 충만과 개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 또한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우리 다 함께 주여 삼창하시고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오.